아, 뭐야. 운전을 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? 새 옷인데 어떻게 할 거야?
웅덩이도 없는데 물을 맞다니.
죄송합니다. 선글라스 때문에 안 보였어요.
어머, 혜진이 아니니? 얼굴에 손 뗐어? 왜 이렇게 이뻐졌어? 게다가 페라리까지? 완전 대박이다. 어릴 땐 까무찹찹하고 촌스러웠는데 차 번호도 팔이 네 개네? 대출받아서 샀어?
아니야, 그냥 관리를 잘해서 그래.
역시 쫌생이처럼 살더니 성형도 하고 스포츠카도 타고 나는 조그만 옷가게만 운영하고 있는데 햇볕에 땀 흘리며 장사하느라 얼굴 관리할 시간이 어디 있어.
동창의 질투와 부러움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.
그건 그렇고 이 옷 얼마짜리야? 배상해줄게.
아, 오만 원.
좋아, 바로 이체할게.
쿨하게 이체하는 혜진을 보며 동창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지는데,
여보세요, 혜진아. 오늘 가게 온다더니 오고 있니?
아, 요즘 너무 바빠서 깜빡했어. 금방 갈게. 문 부장님, 급한 일이 있어서 나가봐야겠어요. 제 차 키 좀 가져다 주세요.
어, 그게 지금 차량 검사 중입니다.
아, 그럼 괜찮아요. 택시 타고 가죠.
문부장의 시원찮은 대답, 뭔가 수상한데.
왔어, 혜진아. 어, 그 페라리는 안 몰고 왔네?
늦어서 선물이야.
고마워. 일단 들어가자. 야, 대박. 너무 잘 어울린다. 완전 여배우 같아.
그래, 그럼 일단 이거 하나 줘.
이때
어머, 혜진아. 단골 큰손 도착했대. 혼자 옷 좀 보고 있을래?
알겠어. 골라보고 있을게.
버선발로 뛰어나가는 이유는
김사모님, 어서 오세요.
요즘 가게에 신상품이 많이 들어왔다고? 왜 빠딱빠딱 말하네? 신상에 민감한 거 몰라?
하아, 사모님 이 차 사모님 거예요?
호호호, 내 남편 차야. 고로 내 차이기도 하지.
차 번호가 팔네 개? 혜진이 차 번호랑 종류도 같은데 설마 김사모님 남편이랑 혜진이가. 허참, 제가 신상 코스로 준비했어요. 이쪽으로 오세요.
저렇게 감이 없어서야 어떻게 장사를 하겠다는 건지.
말써나, 이 옷 더 작은 사이즈는 없어?
야, 브이아이피 고객 온다고 했잖아. 알아서 보고 있으라고.
내가 오면 사람들 치우라고 했잖아. 아직도 그게 안 돼?
에이, 사모님이 가장 중요하죠.
어이 거기, 너가 입고 있는 그 옷이 예쁘네. 저거 하나 가져와.
사모님, 저 옷은 하나밖에 없는데 다른 옷은 어때요?
장난쳐? 딱 봐도 저게 내 옷이구만.
사모님, 이 옷은 제가 먼저 고른 거예요.
그래서 뭐 어쩌라고? 우리 남편 한마디면 이 가게 문 닫아야 하는데. 그럴까?
갑질보단 개념이 없는 김사모 같은데.
나 같으면 그냥 드리겠다. 내 가게에서 이게 뭐니? 허세 부리면서 고급차 탈 때부터 알아봤어. 야, 그거 사모님 남편 차잖아. 내가 모를 줄 알아? 난 네가 갑부된 줄 알고 비싼 옷 몇 개씩 살 줄 알았더니 불륜이나 하고 말이야.
그게 무슨 말이야? 남편이 바람이라니? 나 지금 쓰러질 것 같아. 구급차 불러줘. 일일구.
당신 남편이 누군데요? 무슨 황당한 경우인지.
너 이년 어딜 도망가는 거야? 남편이랑 뭐 했어? 솔직하게 말해.
이거나!
다 봤거든. 진심으로 사과드려. 김사모님 남편 차잖아.
들어오는 문부장.
여기서 뭐 하는 거야?
너 이년이랑 어디까지 간 거야? 솔직히 말해.
정신 나간 여편네야.
아!
이렇게까지?
무례를 범해서 죄송합니다, 사장님.
내 차를 왜 정신 나간 여자가 타는 거죠?
제 마누라가 몰래 타고 나가서 할 수 없이 거짓말했습니다. 어서 사장님께 무릎 꿇고 사과해.
죄, 죄송합니다. 사장님, 정말 죄송합니다.
문 부장님, 그럭저럭 일 잘해왔는데 부인분 관리를 제대로 못한 것도 부장님 탓이겠죠? 내일부터 출근하지 마세요. 그리고 네가 장사하기 힘들다 해서 월세 안 받고 운영하게 해주려 했는데 이제 보니까 그럴 필요 없겠네.
혜진아, 우리 소꿉놀이 하던 친구잖아. 꿈꾼 거라 생각해줘, 제발.
우리가 친구라고 생각해?
제가 두 얼굴의 친구와 무례한 부인에게 내린 판단이 옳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
다음 편을 보고 싶으시면 다음 편이라고 댓글 남겨주세요.